창세기 6장 14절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아멘. 손 빼고, 손 빼. 하준아, 손 빼, 얼른. 창세기 6장 14절. 오늘 말씀 제목 아는 사람? 오늘 말씀 제목. 의연이. 오늘 말씀 제목 아는 사람? 재앙 막는 창세기 6장 14절. 제목이 뭐라고요? 우리 렘넌트들만. 제목이 뭐라고요? 창세기 6장 14절. 아니, 제목. 자, 오늘 제목 기억하세요. 따라해 봅시다. 재앙 막는 창세기 6장 14절. 우리가 함께 보고 있는 성경 말씀은 창세기 6장 14절이에요. 자, 지난주에 전사님이 이 방주에는 하나님이 주신 한 가지라 그랬나? 몇 가지라 그랬죠? 한 가지라 그랬어요. 땡. 다섯 가지나 됐어요? 두 가지 언약 맞았어요. 여기 붙여놓을게. 여기 붙여놓을게, 손바닥에. 자, 방주에는 하나님이 주신 몇 가지 언약? 두 가지 언약이 있다고 했어요. 자, 또 퀴즈. 그러면 그 두 가지 언약 중에 첫 번째 언약은? 의연이 손 들고 말해야 돼요. 손 들고 말하라고 했어요. 의연이. 말하지 마세요. 손 들고 말하는 거예요. 말해보세요. <laughs> 말해주세요. 스티커 받고 싶어요. 맞춰야 줄 수 있어요. 자, 첫 번째 언약 뭐였을까요? 하준이. 예수 그리스도 언약. 예수 그리스도 언약. 전사님이 하나님은 이 방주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말씀하고 싶으셨어요 라고 말해줬어요. 또 두 가지 언약이라 그랬지? 나머지 한 가지 언약은 뭘까요?
지구라고 안 했는데. 오! 무슨 언약? 세계복음화 언약. 하나님은 방주를 통해서 그리스도와 세계복음화 언약을 말씀하고 싶으셨어요. 자, 노아에게 말씀하셨다고 했죠? 앞에 보세요. 하나님이 노아에게 노아야 방주를 만들어라 하는 말씀 속에는 어떤 언약이 들어있다고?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 그리고 모든 사람이 바다에 빠져서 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방주 안으로 들면 안전하듯이 그리스도를 붙잡고 모든 사람을 어서 들어오세요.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왔을 때 안전해요. 살리는 세계복음화 이 두 가지 언약을 주셨다고 하셨어요. 주셨다고 했어요. 자, 근데 얘들아, 우리가 지금 이런 깊은 바닷속에 빠져 있어?
아니요.
우리 눈앞에 바다가 있어? 방주가 무슨 필요가 있어 지금 우리한테? 지금 노아에게 방주 만들라고 하셨으니까 우리도 돌아가서 지금부터 방주를 만들어야 돼. 엄마, 나무를 사주세요. 저 방주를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막 만들어가지고 바다로 가갖고 방주를 타고 막 나가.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야? 아니야. 지금 하나님은 방주를 통해서 이 언약을 붙잡기를 원하시는 거야. 퀴즈 퀴즈 퀴즈. 방금 전사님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은 방주를 통해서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길 원하시는 거야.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해야 될 거는 방주를 짓는 거예요? 아니에요. 노아가 방주를 언약을 믿음으로 지었던 것과 같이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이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될 건 배를 뚝딱뚝딱 만드는 게 아니라, 배를 만들기 위한 나무를 구하러 다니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에게 할 일이에요. 뭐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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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주 만들러 가는 거라고요? 뭐 하는 거라고요? 속으로? 속으로 들어가는 거라고요. 지금 하나님이 나한테 노아를 통해서 배를 만들라고 하신 거라고요? 아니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고 그리스도 언약 속으로 쏙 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속에 방주의 사건을 우리가 듣고 있을 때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세계복음의 언약을 붙잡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놓치지 말라고. 자, 우리가 물고기는 어디 산다고 했죠? 물고기는 물에 살 때 행복하다고 했어요. 맞아요? 네. 물고기가 저 사람들 좀 봐. 저렇게 이쁘게 걸어 다니다니 나도 걸어봐야지 하고 물 밖으로 나왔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죽어요. 못 걸어 다녀 정도가 아니라 죽어요. 또 뭐가 있더라? 나무가 땅 속에 깊이 뿌리를 박고 흙 속에서 얌얌얌얌 영양분을 자고 쑥쑥쑥쑥 클 수 있는 거지. 나무도 또 와, 저 사람들은 목걸이도 하고 귀걸이도 하고 너무 이쁘다. 나도 나가서 사러 가야지. 뿌리를 뽑아가지고 나온다고 걸어갈 수 있을까? 걸어갈 수 없을 뿐더러 바로 죽어요. 죽음이에요. 또 하나 더. 전사님이 새는 잘 못 그릴 것 같은데 이게 뭐야? <laughs> 새야, 새. 새가 사람들이 저 새 정말 이쁘다. 너무 이쁘게 그렸지? 너무 이쁘다. 그래서 잡은 거야. 잡아서 새장 속에 가둬놨어. 새장 속에 가둬놨어. 날 수 있어요? 없어요? 날 수 없어요. 새가 훨훨 날 때 자유함이 있고 행복하겠죠. 근데 사람들이 잡아서 가둬놨어. 사람들 보겠다고. 그럼 이 새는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안 행복해요. 날지 못하면 원래 새는 먹이를 구할 수도 없어. 그럼 어떻게 돼요? 또 죽음이에요. 자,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대로 물고기는 물속에, 나무는 땅속에, 새는 하늘에 살 때 가장 행복해요. 그럼 우리 사람은? 땅속에 있을 때? 사람은 언제 가장 행복해요? 땅바닥에 있을 때? 하나님과 함께 할 때. 자, 전사님이 이렇게 했던 거 생각나요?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다 그랬죠. 하나님과 원래 함께하는 존재로 하나님이 물고기를 물속에 만드셨듯이, 나무를 땅속에 뿌리를 내리고 살도록 만드셨듯이, 새를 하늘을 날면서 살게 만드셨듯이 우리 사람은 하나님과 함께할 때 가장 행복하게 만드셨어요. 자, 이거는 물고기가 만들어졌을 때만 물속에 있으면 돼? 평생 물속에 있어야 가장 행복해.
당연하지. 한 달만 살 거야? 아니잖아. 1년 뒤에도 10년 뒤에도 100년 뒤에도 물고기는 물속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해. 당연하지. 90년 뒤에 91년 됐을 때 물속에서 나와. 바로 죽는 거야. 나무도 마찬가지야. 나무도 평생을 나무에 뿌리 박고 살았을 때, 처음 지어졌을 때뿐만이 아니라 새도 처음 태어났을 때뿐만이 아니라 평생을 훨훨 날면서 살 때 가장 행복하고 자유함이 있어. 그렇듯이 우리 사람도 태어나서부터 구원을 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고 죽을 때까지 내내 하나님과 함께를 누려야 가장 행복해. 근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있잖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비밀을 누리지 못하면 새장 속에 갇힌 새처럼, 나는 하나님 자녀인데 뭐지? 이 창살은 뭐지? 뭐가 날 이렇게 가두는 거지? 이러고 살아간다고. 하나님이 처음 만드신 그 원리 그대로가 내가 죽을 때까지 그게 평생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면서 살 때에 우리가 행복하다는 거야. 자, 구원받을 때만요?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중에 평생을 이렇게 살아야 해요. 홍수 만났을 때만 방주가 필요한가요? 아니에요. 이 방주는 그리스도와 세계복음의 언약을 말씀한다고 하셨어요. 그러면 내가 평생 항상 이 언약 속에 있어야 가장 행복한 거예요. 내가 오늘 어디에 있나요? 그걸 확인해야 해요. 내가 갇힌 새처럼 내가 누구인지 모르고 내가 이 저주와 재앙과 사단의 손에서 완전히 건짐받은 하나님 자녀임을 모르고 갑자기 새장 속에 갇힌 것처럼 갑자기 뿌리를 뽑고 나올라 그러고 내 생각대로 저게 이뻐 보이잖아. 귀걸이가 이뻐 보이고 목걸이가 이뻐 보이잖아. 내 생각으로 저 사람을 따라가 봐야겠다 하고 뿌리를 뽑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죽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원리대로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고 맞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언약 속에 있을 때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거예요. 그 문제는 돈이 있어야 해결이 돼요. 그 문제는 공부를 잘해야 해결이 되는 문제예요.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말할 거예요. 전부 하나님을 모르는 이 바닷속에 빠져서 죽는 사람들의 소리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 나를 만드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너네가 이 언약 속에 있을 때, 그래서 이 언약 속으로 들어와. 이 방주 안으로 들어와. 너희가 항상 있을 곳은 여기야. 그때 안전하고 너네가 가장 행복해지는 길이야. 이것이 너네의 삶이야. 자, 파도가 쳐도 안전하죠. 방주 안에 있으면. 마찬가지예요. 세상 사람들이 야, 너 돈 벌러 안 가? 야, 너 공부 열심히 안 해? 너 엄마 말 잘 들어야지. 엄마 말 잘 들어야 되는 거 항상 마찬가지인데, 자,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을 때도 배 안에 있으면 어때요? 나한테 물 한 번 안 튀겨요. 괜찮아요. 근데 우리가 언약 속에서 빠져나왔어. 언약 따라 살지 않아. 그때 어떻게 돼? 이 파도가 나를 덮치게 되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라고 했죠? 재앙 막는, 재앙 막는, 재앙을 막는다는 건 재앙을 당하는 거야? 아니야. 반대야, 반대야. 자, 언약 속에 있을 때 재앙을 막을 수 있게 돼요. 어떤 재앙이냐? 사단에게 붙잡힌 재앙, 저주 속에 있는 재앙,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 같은 그 재앙이 넘어가게 돼요. 근데 우리가 언약을 붙잡지 못하고 그때 그냥 노아가 홍수 났으니까 배 만들라고 하신 거지, 나랑은 지금 상관없어, 이렇게 언약과 따로 살게 되면, 이렇게 반대로 살게 되면 어떻게 되냐? 맞아, 풍덩 그렇게 되는 거야. 그 풍덩을 다시 말하면 재앙을 거꾸로 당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야. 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언약 붙잡고 재앙을 막는 사람들이에요. 맞나요? 재앙을 당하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재앙을 막는 방법은 언약 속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하셨어요. 자, 우리 이 언약 붙잡고 이렇게 기도합시다 했던 거 생각나요? 우리가 그 언약을 붙잡고 이번 주 주신 말씀, 아, 언약 속에 있는 것이 재앙을 막는 거라고 하셨어. 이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가 또한 언약 속에 있는 게 돼요. 방주 안으로 쏙 들어간 게 돼요. 알겠죠? 자, 우리 그 언약 붙잡고, 자, 이 언약 속에 있을 때 재앙을 막는 삶이 된다고 했어요. 이 언약 붙잡고 우리 함께 기도해 봅시다. 어떻게 했죠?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사단 네 머리 꽝꽝 깨졌다. 하나님이 내 맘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한 번 더. 예수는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사단 네 머리 꽝꽝 깨졌다. 하나님이 내 맘에 성령 충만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언약 붙잡고 언약 속에 살다가 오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손, 눈 감고 <clears throat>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재앙 막을 그리스도 세계복음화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 속에 있을 때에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재앙을 막는 세계를 살리는 렘넌트의 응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